할렐루야. 저희들 함께 봉독하실 하나님 말씀 시편 백이십칠 편 일 절로 오 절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교대로 봉독하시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집을 세우지 아니하시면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되며 여호와께서 성을 지키지 아니하시면 파수꾼의 깨어있음이 헛되도다.
너희가 일찍이 일어나고 늦게 누우며 수고의 떡을 먹음이 헛되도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그 사랑하시는 자에게는 잠을 주시는도다.
보라, 자식들은 여호와의 기업이요 태의 열매는 그의 상급이로다.
젊은 자의 자식은 장사의 수중의 화살 같으니
함께 봉독하시겠습니다. 이것이 화살통에 가득한 자는 복되도다. 그들이 성문에서 그들의 원수와 담판할 때에 수치를 당치 아니하리로다. 아멘. 우리는 가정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제일 먼저 가정을 구성하는 것은 아내와 남편이었습니다. 그러면 그 연합의 결과로 또 하나님이 축복하시면 그 가운데 생명이 태어나는 겁니다. 우리는 전도를 해서 새 생명이 만들어지는 과정들도 동일하게 우리가 우리 가정에서 자녀들이 만들어지는, 태어나는 과정과 동일하다는 것들을 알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부부의 연합 속에 자녀들이 태어나는 것입니다. 교회의 연합이 깨어지면 그 속에서 새로운 생명들이 일어나기 어렵다는 것들을 우리는 경험적으로도 잘 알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이야기하는 것은 자녀라는 것이 도대체 우리에게 어떤 의미를 갖고 있느냐라는 것들을 이야기해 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야기할 때에 내가 내 몸으로 낳은 자녀들도 있지만 영으로 낳은 자녀들이 있습니다. 바울은 디모데에게 아들아 라고 하면서 늘 권면을 했고요. 또 바울은 오네시모를 보면서 내가 옥중에서 낳은 아들이다, 내가 복음으로 낳은 아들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 자녀의 문제입니다. 그 자녀를 오늘 본문 삼 절은 자녀들은, 그 자식들은 뭐냐 하면 여호와께서 주신 기업이다.
여호와께서 주신 재산이다. 근데 재산 중에 이 기업이라는 inheritance라는 이 말은 뭐냐 하면, 우리가 돈을 물려주면 그 자녀들은 돈을 갖고 무너질 수도 있는데 그 기업의 정신과 저 기업의 방식들을 물려주면 그는 자신대로 그 삶을 살아갈 수 있는 힘이 있습니다. 이 inheritance는 이게 그 다음 세대로 그 다음 세대로 물려줄 수 있는, 유산으로 물려줄 수 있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이야기하는 것은 하나님 나라에 갖고 갈 수 있는 것입니다. 거기에는 땅과 하나님과 사람이 기업이 된다는 겁니다. 하나님 나라를 구성하는 것이 또 주권자이신 하나님. 그래서 어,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있어서 특별히, 특별히 그 레위인들에게 이야기하실 때에도 너희의 기업은 이 땅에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너희의 기업이다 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하나님이 기업이 되시는 겁니다. 그리고 사람이 기업이 됩니다. 자녀가 기업이 됩니다. 그리고 땅이 기업이 될 것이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 자녀는 뭐냐 하면 여호와의 기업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 태의 열매, 태에서 나오는 열매, 너희 삶의 열매이기도 한데 그 열매는 너희에게 주시는 상급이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상으로 주시는 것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근데 죄가 들어오면요, 그 상으로 주시는 자녀들이 부담스러워지는 겁니다. 그래서 자녀를 안 낳으려고 한다라는 것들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특별히 어린 자녀들은, 다르게 이야기하면 사 절에 젊은 자의 자식은, 젊은 자의 자식은, 그러니까 부모가 젊다는 말은 무슨 말이겠습니까? 자녀들이 어리다는 말입니다. 어린 자녀들은 장사의 수중에 든 화살과 같다. 저는 이 말씀을 참 좋아합니다. 장사의 수중에 든 화살이라는 것은 장사가 그 화살을 뽑아서 쏘는데 동으로 쏘면 이 화살은 동으로 날아갑니다. 서로 쏘면 서로 날아갑니다. 정말 잘 쏘면 과녁에 맞습니다. 잘못 쏘면 과녁에서 빗나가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은 이 자녀들의 운명은 전적으로 부모에게 의해서 결, 결정됩니다. 그러나 착각하지 말라는 겁니다. 그 부모가 자녀를 잘 키울 수 있는 게 아니다. 하나님께서 집을 세우시지 아니하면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된 것이고, 여호와께서 성을 지키지 아니하시면 파수꾼의 경성함이 허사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그러나 젊은 자녀에게 있어서 하나님이 어린 자녀들을, 젊은 부모에게 어린 자녀들을 맡겨주시면 그 자녀를 키우는 것은 전적으로 부모에게 달려 있습니다.
미국의 가장 아동교육에 앞장서 간다고 이야기하는 제임스 답슨이라는 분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 세상에 문제 아는 아무도 없다라는 겁니다. 문제 부모만 있다는 것이. 그 말이 그렇습니다. 정말 자녀의 인생이 바르게 정말 사라지고, 그러니까 우리는 죄라는 것도 이렇게 하나님이 이렇게 살라, 이것이 정로라라고 이야기하는데 그 길을 벗어서 딴 쪽으로 날아가는 것, 과녁을 빗나가는 것, 그것을 죄라, 하마티스라는 죄의 개념이 바로 정말 하나님이 정해준 길을 떠나서 자기의 길을 가는 그것을 죄라라고 정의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 자녀들의 이 삶은 전적으로 부모에게 달려 있습니다. 그러므로 부모가 어떤 본을 보이느냐 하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어머니의 하나님이 내 하나님이 되기를 원한다. 엄마의 신앙이 가짜인데 자녀의 신앙이 진짜가 될 거다. 예, 거의 기대하기 어렵습니다. 나는 바람풍 해도 너는 바람풍 하라, 이게 안 된다는 겁니다. 부모가 본을 보이고 부모가 신앙으로 살 때 그 자녀들이 신앙으로 살아갈 수 있다라는 것들을 이야기합니다. 특별히 모슬렘들은 이 자녀들을 일컬어서 그러니까 알라의 비밀병기라는 겁니다. 이 비밀병기를 잘 키워서 하나님 나라의 확장을 위해서 그 알라의 이슬람을 확대시키는데 가장 강력한 무기가 뭐냐? 예, 핵무기가 아니라는 겁니다. 사람을 키우는 것이다. 그러기 위해서 그들이 하는 일이 뭐냐 하면 어린 자녀에게 그러니까 코란을 천구절 암송시킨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어린 때에 코란을 천구절 암송시키면 늙어서도 그 이슬람 신앙을 떠나지 않는다고 그들은 확신하고 있습니다. 마찬가지입니다. 구세군을 창시한 윌리엄 부스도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마귀가 우리 자녀들에게 죄를 가르치기 전에 우리는 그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쳐야 된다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어리면 어린 때일수록 그 신앙교육이 훨씬 더 효과가 있습니다. 어린 시절에 신앙생활을 하지 않는 사람이 나이 들어서 다시 신앙으로 들어오는 경우는 전체 신앙인의 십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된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들이 성숙하고 그들의 경험들이 쌓이고 그들이 사회생활을 해가는 사람들이 어느 날 회심을 해서 하나님께로 돌아올 확률이 매우 높다, 매우 낮다는 겁니다.
그러나 어린 시절에 그들의 사고 체계가 굳어지기 전에 복음이 들어가면 그것은 그들의 삶을 그 복음으로 지켜갈 수 있다는 겁니다. 저희가 어와나를 하는 이유도 그들에게 가능하면 많은 목표는 그렇습니다. 천 구절까지 그들이 성경 구절을 암송할 수 있도록 만드는 프로그램입니다. 매우 귀한 프로그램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자녀들을 양육하는 것이 그렇게도 중요한 이유가 뭐냐 하면요, 자녀들의 삶과 우리들의 삶은 그러니까 묶여 있습니다. 엮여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다르게 이야기하면 자녀들의 삶이 성공되면 그것이 내 삶의 보람이 됩니다. 내가 수고하고 애쓰고 정말 기르고 먹이고 가르친 그 수고에 대한 보람이 되는데, 그 자녀들의 삶의 실패는 곧바로 내 삶의 실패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삶이 서로 묶여 있는 것입니다. 뗄래야 뗄 수가 없습니다. 예, 부부관계는 그렇습니다. 정말 부부관계는 나누어지면 남남이 됩니다. 가장 가까운 사이, 그러니까 거리가 없는 사이에서, 정말 작아서 없는 사이에서 나누어지면 가장 먼 거리라서 거리를 측정할 수 없는 영에 가까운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아내와 남편, 이 언약 위에 세워진 관계는 깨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부모와 자녀의 관계는 내가 결혼 관계를 깬다고 해서 그 부모 자식 관계가 깨어지는 건 아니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삶은 결국은 내 삶과 연결되어 있게 되어 있습니다. 이건 마치 르비딤에서 전쟁을 하는 여호수아와 모세의 관계이기도 합니다. 여호수아는 나가서 싸우고 있습니다. 모세는 산 꼭대기에 올라가서 손을 들고 있습니다. 여호수아의 전쟁의 승패가 모세가 산 꼭대기에서 손을 들고 기도하며 이기고 손이 내려오면 지는 겁니다. 그럼 손이 내려 조금만 오래 들고 있어도 손이 찢어듯이 아픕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연히 내려오는 겁니다. 내려오는 걸 이해할 수는 있습니다. 그럴 수밖에 없을 것이라고 이해는 하는데, 그렇다고 해서 여호수아가 전쟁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승리하는 게 아닙니다. 여호수아는 전쟁에 지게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모세도 목숨 걸고 손을 내려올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요, 여호수아의 실패와 여호수아의 죽음은 나의 실패고 나의 죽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다음은 내가 죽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들은 운명 공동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의 성공은 우리의 성공이고 그의 실패는 우리의 실패라는 겁니다. 우리의 자녀들을 키워가고 우리의 믿음의 다음 세대를 일으켜갈 때 그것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사사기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다음 세대가 아니라 다른 세대라고 이야기합니다. 다른 세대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다른 세대가 일어났다.
이 다른 세대, 뭘 이야기하겠습니까? Next generation이 아니라 different generation이라는 겁니다. 부모님의 신앙과 이거를 이어가지 못하고 이제 멸망의 길을 갈 세대들이 일어났다라고 이야기하는 것들을 말합니다. 우리가 믿음을 전수하지 못하면 그 세대는 멸망의 길로 갈 것이고, 그 멸망의 길로 가는 그것을 지켜보는 우리가 매우 가슴 아파지게 될 것이라 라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우리의 삶과 그들의 삶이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그들의 성공은 우리의 성공입니다. 여러분들이 기도해서 얻은 믿음의 아들들이 승리하면 그것은 우리의 승리가 되고, 그것이 실패하면 우리의 실패가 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들이 승리할 수 있도록 기도하고, 모세가 산꼭대기에서 손을 드는 것처럼 그렇게 보이지 않는 곳에서 손을 들어 승리할 수 있게 만들어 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 우리라는 공동체, 하나님의 자녀라는 공동체가 어디까지 가느냐, 그것을, 그것을 우리는 일컬어서 지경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야베스가 하나님이 내게 복에 복을 더하사 내 지경을 넓혀달라. 내가 몸으로 낳은 자녀들만 내 자녀냐라는 겁니다. 교회 안에 그 자녀들이 하나님께서 이 공동체가 키워내야 될 믿음의 자녀로 볼 것인가 라는 것에 대해서 그의 지경이 어디까지냐는 겁니다. 그의 ministry와 그의 삶이 어디까지 가느냐, 기도가 가는 데까지가 그의 ministry가 가는 겁니다. 그의 성공이 나의 성공이 되고 그의 실패가 나의 실패가 될 때 그것이, 그것이 바로 어, 이 어른이 되고 정말 자녀를 키우는 부모의 모습이 되는 것입니다. 특히 이 자녀들을 키워가는 것이 쉽지 않는 이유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마귀가 우리를 노리는 게 아니라 자녀들을 노린다는 겁니다. 여러분 보십시오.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을 했을 때 제일 먼저 아말렉이 공격해 옵니다. 근데 그 아말렉이 어떻게 공격을 하느냐 하면, 그러니까 신명기 이십오 장 십팔 절에 보면요, 너희의 길에서 그 아말렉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너를 길에서 만났는데 너의 피곤함을 타서 내 뒤에 떨어진 약한 자들을 공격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본대가 진행하는데 뒤에 떨어져서 오는 약한 사람은 누구겠습니까?
믿음이 약한 사람일 수도 있고요. 노약자라는 겁니다. 노인이고 어린아이고 그리고 아녀자들입니다. 부인들입니다. 이들을 공격했다는 겁니다. 여러분, 출애굽을 할 때도 그러니까 바로가 타협하는 걸 보면 압니다. 야, 너들이 정말 이렇게 그냥 여기서 지내라. 아니라 가야 되겠다. 그럼 다 두고 재산을 두고 몸만 갔다 와라. 아니다, 재산을 갖고 나갈 거다. 이렇게 할 때 마지막에 타협하는 게 뭡니까? 너희 자녀들은 두고 가라는 겁니다. 여러분, 교회에 가라는 겁니다. 열심히 교회에 가서 열심히 신앙생활 하는데 자녀들은 집에 두고 가라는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의 세대에 역사의 종말이 오지 않으면, 그러니까 그 자녀들의 세대에서 그 사명을 감당하지 못하면 영적 전쟁에서 실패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므로 이 다음 세대들을 다른 세대로 만들면 안 됩니다. 다음 세대들을 믿음으로 가르쳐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전 신학교 다니면서 이 자녀 교육에 대한, 가정에 대한 것들을 배우면서 그러니까 아, 참 많은 깨달음이 있었던 것이 있습니다. 언젠가 우리 교수님이 세 개의 성경 구절을 주고 여기서 자녀 교육에 대한 것들을 논문을 써서 제출하라라고 하셨습니다. 그 논문을 써서 제출하면서요, 저는 참 행복했고요. 많은 것들을 깨달을 수 있었고, 아, 이렇게 되는 것이구나. 자녀 교육을 이렇게 해야 되는 것이구나 라는 그런 프레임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그 대표적인 구절이 시편 칠십팔 편 사 절입니다. 사 절부터 팔 절인데요. 우리가 이를 자손에게 숨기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영광, 영예와 그 능력과 기이한 사적을 후대에게 전하리로다. 여호와께서 증거를 야곱에게 세우고 법도를 이스라엘에게 정하고 우리의 열조에게 명하여 너희 자손에게 알게 하라 하셨으니 이는 저희로 후대 곧 후생 자손에게 이를 알게 하고 그 일들이 일어나 자손에게 일어 그 자손에게 일러서 저희로 그 소망을 하나님께 두며 하나님의 행사를 잊지 아니하고 오직 그 계명을 지켜서 그 열조 곧 완고하고 패역하여 그 마음이 정직하지 못하여 그 심령은 하나님께 충성치 아니한 세대와 같지 않게 하려 하심이라. 그리고 시편 백삼 편입니다. 여호와의 인자하심은 자기를 경외하는 자에게 영원부터 영원까지 이르느니 그의 의는 자손의 자손에게 미치리로다. 곧 그 언약을 지키고 그 법도를 기억하여 행하는 자에게로다.
시편 백십이 편 일 절은요, 할렐루야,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 계명을 크게 즐거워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그 후손이 땅에서 강성하여 정직한 자의 후대가 복을 얻을 것이다. 즉 하나님의 계명을 크게 즐거워하는 자는 복이 있다. 복 있는 자는 여호와의 계명을 즐거워하여 주야로 묵상하는 자라는 겁니다. 그러면 그 후손이 땅에서 강성해질 것이다. 그리고 정직한 그 후대가 복이 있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러면 이 세 개의 본문을 갖고 어떻게 자녀 교육을 할 것인가 라는 것들에 대한 이 논문을 쓰는 겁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셔서요, 이것들을 아, 인풋이 무엇이고 프로세스가 어떻게 되고 그럼 그 결과 아웃풋이 어떻게 되는가라는 것들을 살펴보았습니다. 그러니까 너희는 제일 먼저 할 것이 하나님의 영예와 하나님의 그 영광과 하나님이 얼마나 멋진 분이시고 하나님이 얼마나 놀라운 일들을 행하시는지 그 능력과 그 일을 행하는 능력과 그의 기이한 사적에 대해서 후대에 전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것을 그들로 하여금 알게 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들로 정말 증거와 법도를, 그러니까 야곱에게 세운 법도와 이스라엘에게 정한 이 증거들을 그들로 하여금 알게 만들, 가르쳐야 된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이 부모들이 해야 되는 것이 하나님이 어떻게 일을 하셨는가, tell, 그들에게 말해줘야 되고 그것을 가르쳐야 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럼 어떻게 가르치라는 겁니까? 밤낮 없이 가르치라는 겁니다. 누웠을 때나 앉았을 때나 길을 갈 때나. 그럼 늘 말씀드리지만 요셉이 열일곱 살에 애굽에 가서 한 번도 믿음의 사람을 만난 적 없고 한 번도 예배를 드린 적 없고 제사를 드린 적 없어도 믿음의 공동체에서 떨어져 혼자 있어도 그 신앙을 굳게 지킬 수 있었던 게 뭡니까? 말씀드렸듯이 엄마가 일찍 죽은 겁니다. 믿음 없는 엄마가 일찍 죽고 그 요셉은 어린 시절 할아버지 밑에서 자랐습니다. 할아버지와 긴 밤을 같이 잤습니다. 오늘날처럼 이 불이 있는 게 아닙니다. 날이 어두워지면 자러 들어가야 됩니다. 그러면 그 긴 긴 밤 할아버지와 함께 이런저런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 할아버지가 내 인생에서 정말 내가 흉년을 만났을 때, 내가 우물을 도둑 맞았을 때, 우물을 강탈당했을 때 내가 어떻게 했고 하나님은 어떻게 역사하셨고 이 긴 살아온 이야기들을 합니다. 뭐 동화책이 있어서 읽어줄 수 있는 것도 아니지 않습니까? 그것들을 계속 반복해서 들으면서 그의 신앙이 자랐습니다. 땅에서 강성한 자가 되었습니다. 후대에 복이 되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이 요셉의 축복은 믿음 있는 할아버지 손에서 컸다는 겁니다. 에스더의 축복이 뭐겠습니까? 부모가 일찍 죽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는 그러니까 아버지 같은 사촌 오빠 밑에서 컸습니다. 믿음의 사람 모르드개 밑에서 에스더가 컸기 때문에 에스더는 에스더로 살 수 있었습니다. 저는 확신합니다. 그가 그 부모 밑에 컸으면 그저 평범한 한 여인이 되었을 것이라 라고 생각합니다. 자, 이 능력과 기이한 사적을 전해야 합니다. 자녀들에게. 정말 하나님이 어떻게 내, 내 삶에, 하나님이 어떻게 우리 가정 속에 역사하셨는가를 계속 반복해서 이야기합니다. 그러면 그의 인생의 곤고한 때에 그것을 기억하고 하나님께로 돌아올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그 증거와 법도를 가르쳐야 합니다. 그러면 그 자녀들에게 어떤 일이 일어나겠습니까? 하나님의 행사를 잊지 않을 것입니다. 반복해서 새겨지게 하기 때문에요. 그리고 하나님을 경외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소망을 이 땅에 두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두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법도를 알게 될 것입니다. 계명을 크게 즐거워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 언약과 그 계명을 지켜가게 될 것입니다. 그러면 그 자녀들의 삶의 결과가 뭐냐? 하나님의 복을 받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여호와의 인자하심에 이르게 될 것입니다. 땅에서 강성할 것입니다. 땅에서 충성치 않는 그 열조의 세대와 다른 삶을 살게 될 것입니다. 믿음의 삶을 살게 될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가 어떤 것들을 집어넣으면 우리 자녀들 속에 어떤 것들이 형성되어야 되고 그것들이 형성되었을 때 어떤 결과를 갖고 오게 될 것인가 라는 것들을 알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아, 자녀 교육에서 우리가 가장 목표하고 있는 것이 있다면 능력과 기이한 사적을 그들에게 말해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증거와 하나님의 법도를 가르쳐야 합니다. 영어로 하면 tell and teach. 말해주고 알려주고 가르쳐주고 깨닫게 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러면 그 자녀들은 아, 하나님이 이런 일을 하셨구나라는 것들을 잊지 않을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르비딤에서 승리한 뒤에 하나님이 모세에게 이야기합니다. 너는 이 일을 책에 기록해서 여호수아의 귀에 외워서 들리라. 그 말이 무슨 말이겠습니까? 여호수아야, 르비딤에서 네가 아말렉과 싸울 때. 그러면 여호수아가 그럽니다. 어르신 말씀 안 해도 이제 외웁니다, 외웁니다 하고 이야기할 때까지 계속 반복하라고 이야기하십니다. 그러면 그들이 여호와의 행사를 잊지 않고 그 속에서 여호와를 경외하게 되고 정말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하나님의 법도를 알고 그 계명을 즐거워하면서 그 계명을 지켜가면 그 인생이 복될 것이라. 그리고 하나님 약속하십니다. 땅에서도 강성해질 것이라는 겁니다. 그 후대가 복되게 될 것이라.
그런, 그런 아름다운 역사를 여러분들로부터 시작될 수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자녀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기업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 그 자녀는 또한 상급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 그 자녀는, 특별히 어린 자녀는, 젊은 자의 자녀는 장사의 수중에 화살과 같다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 그 태의 열매가 하나님 풍성하게 하여 주시고 또 그 열매로 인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것이 하나님이 우리 인생길에 주신 상이라고 하나님 기뻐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바울과 같이 믿음의 자녀들이 일어나게 하여 주시고 모세가 여호수아에게 한 것처럼 하나님 두 손 들고 기도함으로 그들의 승리가 우리의 승리가 되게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그 자녀들로 인하여 공동체가 더욱더 아름다워질 수 있도록 하나님 그 자녀들을 축복해 주시기 간절히 원합니다. 그를 위하여 하나님의 그 기사와 하나님의 영광과 그 하나님의 능력을 하나님 알리는, 말해주는 부모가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그의 법도와 그의 증거들을 가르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하나님이 계획하신 아름다운 가정이 세워지게 하여 주시고 또 그 가정이 큰 공동체를 이루어갈 수 있게 은혜를 더하여 주시기 간절히 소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